이번에는 에이원 발목 보호대 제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에이원 발목 보호대부터는 이제 잠스트 균에서도 굉장히 강한 지지력의 발목 보호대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지지력이 강력해지면 두꺼워지고 지지력이 약해지면 얇아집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그 타협점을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에이투처럼 두꺼운 걸 해버리면 뭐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신발 사이즈부터 여러 가지 미스가 좀 있어요. 적절한 두께와 적절한 지지력에는 에이원이 굉장히 합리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제 오만 원 후반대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어, 두께를 보시면 좀 두껍다는 느낌이 물론 있죠. 지지력이 좀 강한데 좀 두꺼운데 그래도 얘 정도까지는 우리가 웬만하면 정 사이즈 신발, 내가 신는 신발을 그대로 착용할 수 있는 정도의 두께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살펴보면 장점으로는 이제 바깥에 외측에 지지대가 강력히 들어가 있고, 이 안쪽에 이제 시그맥스의 기술력인 고유 심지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 시그맥스의 특허 기술이긴 한데 이제 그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꺾이는, 그러니까 발목이 이렇게 이렇게 꺾이죠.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부분에서는 바깥에 지지대가 있으니까 강력하지만 이 안쪽으로 꺾일 때는 심지가 강하지 않아서 그 부분에 대한 내측에 대한 어, 보호는 좀 약한 편이에요. 근데 우리가 발목을 안쪽으로 꺾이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물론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운동, 특히 뭐 농구나 점프를 많이 하는 운동에서 발목이 접질릴 때는 주로 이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예, 파열들이 많은데, 하여튼 그런 쪽에서 이제 지지력은 강력하기 때문에 뭐 에이투와 견줄만 하다. 그만큼 어, 에이원이 갖고 있는 지지력이나 어떤 이런 퀄리티들은 이 가격대에서 사실 나오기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음, 많은 분들이 에이투 디엑스만 알고 계셔서 에이투를 아, 난 정말 강한 발목 보호대가 필요한데 아, 에이투는 막 그런 게 너무 좀 불편해. 그럴 때 포기하지 마시고 에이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원도 굉장히 먼저 고려 대상으로 보시면서 에이투와 이렇게 좀 강력한 보호대와 뭐 비교를 해보시면 아마 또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이 친구의 단점을 설명을 해드려야 되죠. 단점 없어요. 예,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가격대에 이렇게 나오는 보호대로 단점, 얘는 단점? 글쎄 뭐 두꺼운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약간 있으니까 뭐 잘 모르겠습니다. 예, 단점을 정말 잘 모를 정도로 굉장히 좋은 발목 보호대입니다. 마지막으로 잠스트 제품 중에 가장 강력한 보호대, 바로 에이투 디엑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바로 스테판 커리의 발목 보호대입니다. 예, 근데 잠스트에서는 그 이름을 쓸 수가 없어요. 계약이 안 돼 있으니까. 예, 그래서 안 쓰고 아이지아 토마스를 거쳐서 지금은 예, 어, 아쿠아맨, 예, 아쿠아맨이시죠. 예, 스티브 아담스가 착용하고 나오는, 그러니까 가드부터 센터까지 예, 그런 빅 맨들까지도 착용하는 굉장히 좋고 강력한 발목 보호대입니다. 농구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없죠. 아까 말씀드린 에이원이나 필름이스탄 모를 수 있어도 이 제품은 모르시는 분이 없을 만큼 굉장히 유명한 발목 보호대입니다. 어, 케이스 뒤에 보셔도 하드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발목 보호대, 예를 들어서 강력한 뭐 맥데이비드 일구오 알이라는 저희가 또 강력한 발목 보호대가 있어요. 뭐 복싱화처럼 신는. 예전에는 그 녀석과 이 녀석, 이 두 놈이 어, 강력한 발목 보호대 양대 산맥이었고, 지금도 굉장히 많은 보호대 회사들이 제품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도 이렇게 그냥 물리적으로 강력하게 잡아줄 수 있는 녀석들은 얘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엄청난 이 강력함. 와, 이 플라스틱 지지대가 양쪽에 있고, 그래서 이거는 간혹 가다가 이제 발목 수술을 하시고 병원에서 주는 약간 이제 보정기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걸 하시기 싫으신 분들은 또 이걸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만큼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장점, 예, 강력하다. 무조건 강력하다. 내 강력한 보호대가 필요해. 난 진짜 발목이 아 너무 불안해. 테이핑을 해도 불안하고, 아, 난 뭐 하여튼 발목이 너무 불안해서 나 뛸 수가 없어. 이러신 분들에게는 무조건 강력 추천. 이 발목 보호대를 하시면 어, 엄청난 발목을 진짜 가지시게 되죠. 어, 가끔 가다가 이게 굉장히 진짜 하드해서 불편합니다. 처음에 착용을 하고 나면 물론 적응기가 지나면 움직이는데 어느 정도 유연하시겠지만 초반에는 굉장히 불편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커리 같은 애들만 보고 오세요. 어, 발목 지지가 강한 거 주세요. 예, 에이투 디엑스 삽니다. 갑자기 못 걸어요. 어? 이걸 신고 얘 어떻게 뛰죠? 그럼 커리는 뛰어요. 예. 그만큼 하여튼 뭐 하드하니까 어, 강력한 제품을 원하시면 무조건 에이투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럼 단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단점. 자, 보세요. 와, 이 두께감 보이십니까? 어, 웬만한 신발을 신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구두나 이런 건 아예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고, 어, 농구화를 오 밀리미터 정도는 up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요즘에 이제 많이 질문에 답변을 이렇게 드려요. 정 사이즈로 신어라. 그러니까 저희가 이, 신, 이 보호대를 하고 나서 신발을 신으면 일명 발등 터짐, 예, 막 그런 거 몇 번 저희가 영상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 신발이 구겨지죠. 그러니까 발목이 너무 커지니까 신발이 막 뒤틀려요, 모양이. 그러다 보니까 신발이 뒤틀림에서 오는 또 불편함이 생겨요. 이게 발목을 잡자고 발목 보호대를 강력한 걸 했더니 신발이 뒤틀려서 발가락, 발바닥이 저리고 신발이 이상해져. 이게 누굴 위한 뭔지 알 수가 없는 상황들이 벌어질 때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반업이나 한업까지 하셔서 일단 보호대에 맞추죠. 근데 보호대에 맞추면 길이가 길어져요. 그래서 막 발이 앞뒤로 놀아 막. 예. 응? 그래서 또 발목이 또 겹질려. 누구를 위한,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신발을 잘 보셔야 됩니다. 농구와의 궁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 정사이즈를 약간 추천을 해드리긴 해요. 터져더라도 터지는 쪽이 좀 낫다 그래도. 그래서 해서 좀 핏하게 신는 걸 권장을 드리고, 어, 만약에 그래도 도저히 나는 안 들어간다 하시면 이제 오 밀리미터 어쩔 수 없이 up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에이 투 디엑스 선택하실 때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는 점들을 염두하시고 구매하시면 더욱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별책 부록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에이티 다시 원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녀석은 발목 보호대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제 아킬레스 보호대입니다. 어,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얘는 이 아킬레스건 위쪽으로 당겨주는 약간 방식의 벨크로로 해서 어, 뒤꿈치에 하중이 가하는 거를 약간 분산시켜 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이제 삼만 원 초반대 형성이 되어 있는 편이라서 조금은 이제 저렴합니다. 이제 실리콘 패드가 붙어 있는 우리가 많이 아는 이제 뭐 니트형들, 예, 니트형들의 어떤 직조를 위한 그런 제품들은 보통 십만 원이 넘죠. 예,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뭐 삼만 원 초반대니까 접근성이 좋아서 쉽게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지금도 나쁘진 않지만 가성비에. 하지만 발에 착용하면 좀 길지 않고 차, 그러니까 밑에 있기 때문에 신발 운동을 하다 보면 얘가 갑자기 벗겨져서 이렇게 뒤로 옵니다. 그런 경우 굉장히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게 좀 안타깝긴 하죠. 그래서 착용할 때 좀 잘 착용해야 돼요. 이 뒤꿈치를 바짝 넣어가지고 쫙 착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뛸 때마다 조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단점이 조금 있고, 뭐 나머지는 사실 뭐 크게 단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킬레스가 굉장히 아파서 뭐 고급 보호대를 사셔야 되는 분들은 뭐 좋은 제품을 더 사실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처음에 내가 좀 염증이나 이런 것 때문에 보호가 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하여튼 가볍게 살 수 있는 에이티 다시 원입니다. 투 달라고 하면 없어요. 예, 하여튼 원을 예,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잠스트 발목 보호대에 예, 한 번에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사실 뭐 제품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도 사실 있고, 뭐 이제 장단점을 좀 더 많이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간단하게 아마 보시면 선택하는 데는 좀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품군이 워낙 많다 보니까 좀 가볍게 설명했던 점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릎 보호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제품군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뭐 좋은 제품도 많고, 하지만 발목 보호대는 이제 보호대 전문 매장이라는 곳에 가서 물어보시면 저는 잠스트 제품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균들이 있고, 굉장히 어떤 그 부상과 내가 쓸만한 것들, 그러니까 나 뭐 얇은 거, 긴 거, 짧은 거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제품의 균은 잠스트밖에 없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으로 오면서 어, 많은 이제 스포츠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보호대가 판매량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이게 판매하는 입장에서 좋지만 솔직히 좀 슬픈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 정말 많이 하시고, 조금 아프시면 당연히 회복을 먼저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쩔 수 없다면 보호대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이용하셔서 큰 부상 없이 예, 좀 다가오는 따뜻한 봄, 여름도 계속 있으니까 이렇게 이천십구 년에 하여튼 크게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는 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잠스트 마스터 보호대 마스터 예, 마스터욱이었고요. 어, 잠스트 발목 보호대 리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